선생님 얘기 들으시면서 어떤 느낌?
그러니까 우리가 동남아시아를 그냥 아시아라고 해서 우리하고 비슷할 거라고 생각하면은 좀 곤란한 게, 저는 대한민국이 굉장히 예외적인 경험을 한 나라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주 옛날에 이른바 제국의 역사의 과정에서 어, 두 개의 서로 다른 제국의 흔적이 남아있는 곳들이 주로 분쟁 지역이 됩니다. 이 발칸반도 같은 유럽에서는 이런데도 어, 여러 제국들이 지나갔던 자리여서 종교적인 다양성이 섞여 있고 또 종족도 다양하고, 그것이 시기를 지나서 기독교 제국이 한번 지나갔다가 이슬람 제국이 지나갔다가 이런 식으로 섞이면 그 안에 사람들이 이 다양성이 어떻게 보면 그대로 존, 존속될 여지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지금 말씀하신 동남아시아도 이슬람 제국의 가장 오른쪽 끄트머리에 있다가 음. 또 무굴 제국의 또 영향권에도 있었다가 또 중화 제국의 영향권에도 있었던 이런 것 때문에 그 안에 하나의 국민으로 충분히 통합되기 전의 모습들이 그대로 남아있는, 음. 거기에 근대적인 영국 제국의 지배까지 겪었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분리전술을 이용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어, 하나의 국민이 될 기회를 얻지 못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경우에는 사실 어, 항일 투쟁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식민지 지배 기간 동안에 오히려 민족의식이 생겨서 국가는 없지만 하나의 민족을 형성할 수 있었다면 이 사람들은 오히려 하나의 민족이 되지 못한 결과가 음.
그렇죠.
생겨버린 겁니다. 이것이 오늘날까지도 어, 어떤 군사적 충돌, 분쟁의 씨앗으로 남아있는 것, 이렇게 음. 생각하고, 음. 또 하나는 또 막스 베버가 어, 근대 국가를 개념 정의할 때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어, 폭력 사용의 정당성을 독점한 것이 국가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지금 정확하게 지금 미얀마의 경우에 폭력 사용의 정당성을 독점하고 있는, 독점하고 있지 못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소수민족들이 여전히 무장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그것을 근거로 해서 계속해서 군부가 어, 등장하고 있고, 그러면서도 독점은 이루지 못하는 상황.
음.
이 과점 상태가 지속되는 한 불씨는 계속 남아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되겠죠.
명분도 계속 되는 거고.
예, 예.
공 교수님이 그 지적하셨듯이, 그러니까 제국의 흔적 뭐 이런 것들이 미얀마도 명확하게 남아 있는 것이, 음. 이 영국이 식민 지배를 하면서 단순하게 행정 시스템으로만 이렇게 나눈 것이 아니고, 당시의 소수민족들, 특히 고산 지역에 사는 소수민족들 같은 경우에는 어, 애니미즘이나 샤머니즘, 토테미즘 이런 것들을 많이 숭배를 했단 말이죠.
네, 네. 네.
근데 이 지역을 기독교 선교사들이 집중적으로 공략을 해요.
아.
그러면서 이 사람들에게 종교를 전파하는 것뿐만 아니라 서구의 자유주의 사상을 주입을 시키는 거죠.
어.
그러면서 그 정체성, 이 종족적인 에스닉 아이덴티티라는 것을 만들어주는 거죠. 야, 니네는 왕조시대 때 맨날 노예로만 살았지. 음. 니네는 버마족이랑 달라.
음.
니네들만의 정체성을 가져야 돼 라고 하니 그냥 인위적으로 국민국가라는 것을 이렇게 그어놓은 거기 때문에 그 미얀마라는 영토 안에 들어가 있을 뿐이지, 어. 실제로는 이 사람들이 어, 아, 나는 미얀마 국민이야, 자랑스러워, 국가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겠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많이 없다라는
그렇구나.
또
것이죠.
버마?
로힝야족은 무슬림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일단은 이제 소수민족 문제에 있어서는 어찌됐건 소수민족의 갈등을 실질적으로 군부가 해결했던 적도 있지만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그걸 명분처럼 활용하고 있는 게 현재다.
네. 네. 그렇죠.
그렇게 보는 게 좀 정확하다라는 거죠.
예, 예, 예.
어, 그리고 또 하나 좀 궁금한 게 결국 슈퍼파워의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사실 한국전쟁을 워낙 크게 했고 우리 스스로 못 느끼고 있지만 어찌됐건 이 냉전의 그 어떤 주변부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음.
그 갈등이 이제 심각한 나라인데, 근데 여기도 그런가요? 중국, 미국, 꼭 인도 어떤가요? 슈퍼파워의 문제가.
음, 그 시각을 조금 그 넓혀서 보게 되면 중국을 중심으로 놓고 봤을 때 음. 중국은 두 개의 나라를 크게 어, 자기 휘하에 두고 있는 거예요. 북한이랑 미얀마라는 나라라는 것이죠.
어,
동남아 열 개 나라 가운데서 미국과 친하지 않는 유일한 나라 중에 하나가 이제 미얀마가 되는 것이죠. 경제적인 음. 측면까지도 중국에게 있어서 미얀마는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 어떤 면에서?
어, 티크라는 아주 좋은 목재가 있어요. 그 티크가 전 세계 에, 보유량의 칠십 퍼센트가 어, 미얀마에 있고요.
아, 우리나라에는 그런 게 없더라고요. 이런 얘기 듣다 보면 <laughs>
예, 그리고 천연가스, 우리 천연가스 버스 타잖아요.
어,
천연가스가 매장량이 미얀마가 전 세계 십 위 정도가 예, 됩니다.
그 정도로. 어.
예, 보석, 또 예, 뭐 루비, 그다음에 뭐 옥, 다, 제이드라는 옥이 있죠.
보석, 또 루비가
아까 녹화 전에 그 미얀마에 난 할 얘기가 없다고 그러더니 보, 보석 얘기도 나오고 뭐 예, 준비 많이 하셨는데요.
이 정도, 이 정도.
네.
그리, 그리고 왜 우리나라에서 얘기한 육 대 전략광물 뭐 이런 것들도 미얀마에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아, 네.
그러니까 근데 그게 그러한 자원들이 대부분 소수민족 지역에 다 있어요.
아, 또 위치가.
예, 위치가. 그렇기 때문에 소수민족들이 중앙에 지속적으로 갈등하는 이유 중에 하나, 그 자원을 독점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갈, 그러니까, 그러니까 군부도 이것을 장악을 해야지 여러 돈이 생기게 되는 거잖아요.
어. 아, 음, 음,
사실 과거 군사정, 미얀마 군사정부 당시에는 중국이 그런 것들을 엄청 잘 활용을 했죠. 그러니까 그 군사정부를 국제사회에서 어느 정도 비호를 하면서 음.
음.
거기에 대한 보훈으로서, 정치적 보훈으로서 미얀마의 자원을 거의 독점하다시피 한 것이죠.
아, 바다가. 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보게 되면 중국 입장에서 봤을 때, 중국 입장에서 봤을 때 북한은 그냥 정치적으로 보호해 주는 것 이상 특히 받는 것이 없어요.
음. 또 북한이 뭐 이렇게 중국말을 잘 듣는 나라도 아니고.
그, 그, 그렇죠. 그리고, 그리고 항상 중국 입장에서는 북한을 지원을 해줘야 되는 나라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정치적으로든 경제적으로든.
네.
근데 미얀마는 그렇지가 않다라는 것이죠.
아,
예.
이제 장준 선생님 말씀하신 그 부분이 지금 우리가 이제 보통 미얀마 항쟁 사태를 보면서 뭔가 국제사회가 개입해서 해결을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왜 안 될까에 대한 답인 것 같아요.
와. 그렇죠.
그러니까 다들 광주 시민들도 답답해 하거든요. 뭔가 사실 천구백팔십 년 오일팔 때도 뭐 미국 항공모함이 뭐 이렇게 오고 있다 막 이런 식의 이제 소문이 돌 정도로 외부의 개입을 때로는 바라는 것이 사실인데, 말로는 이제 주권 국가의 일에 남의 나라가 개입할 수 없다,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사실은 속마음으로는 어, 개입해서 얻을 것보다는 잃을 것이 많다거나 아니면은 어, 상대에게 빌미를 줘서는 안 되기 때문에 내가 또 개입을 자제하거나, 이게 이제 냉혹한 국제정치적 현실인 거죠.
칠함대가 왔다며 하면서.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섣불리 또 이게 개입을 했다가는 어찌됐건 미국과 중국, 그렇죠.
다른 나라의 개입을 또 유도하게 되는 거죠.
가뜩이나 신냉전 이런 얘기 나오는데 또 우리는 사실 거의 감은 없지만 인도의 문제도 또 크겠죠?
그렇죠. 인, 인도 같은 경우도 상당히, 그러니까 인도는 사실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세계 최대의 민주주의 국가다.
네. 네.
자기네들 스스로 막 자랑을 하잖아요. 인도는.
규모가 커서.
예, 세계, 예, 인도는 항상 자기네들이 독립할 때부터 우리는 세계 최대의 민주주의 국가다.
그래요? <laughs> 어,
그리고 인도는 항상 야망이 유엔 안보리에 들어가는 것, 예, 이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서 우리는 어쨌든 뭐 아시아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민주주의를 견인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라고 하면서 사실 천구백팔십팔 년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미얀마랑 인도가 사이가 상당히 좋지가 않았어요.
아, 그래요.
그리고 실제로 구십팔, 어, 팔십팔 년도에 미얀마의 친위 쿠데타가 일어났을 때도 인도가 엄청나게 많이 비판을 했단 말이죠.
어, 어,
비난을 했죠. 심지어는 미얀마에서 이제 망명 넘어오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 다 받아들였어요. 받아들이고 방송국도 만들어줬어요. 방송국도 만들어서 미얀마 비난 방송 얼마든지 해라.
음,
이렇게까지 했는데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인도가 외교 정책을 바꾸는데 그게 이제 East, 그러니까 Act East Policy, 그러니까 그때는 Look East Policy라고 얘기를 했죠. 동방 정책.
네,
냉전 시기에 인도의 가장 우방은 러시아, 소련이었거든요. 그 당시에.
네, 네.
근데 소련이 무너졌으니까 그래서 동쪽으로 일단 가보자 라는 건데 첫 번째 관문이 미얀마가 된 거죠. 그래서 미얀마랑 우리 좀 친하게 지내자 제스처를 했지만 미얀마는 그걸 못 믿는 거죠.
아, 그동안 쌓아놓은 게 있는데.
그리고 시, 실제로 그 식민 시기 때 인도 사람들이 미얀마로 많이 들어와서 어, 고리대금업을 많이 했는데 미얀마 사람들이 인도인들에 대한 감정이 상당히 좋지가 않아요.
아, 음,
우리나라와 뭐 일본 사람, 일본 간의 감정? 그러니까, 그러니까 인도가 늦게 그걸 안 거죠. 아, 우리의 국가 전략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미얀마랑, 미얀마는 일단 끌어안아야 된다라는 것이.
음.
그래서 이번 쿠데타가 일어났을 때도 외교부에서는 심각한 우려를 표, 표명한다라고 했지만 어, 미국이 쿼드의 일원으로서 참여를 해라 라고 하는데 인도가 여기서 머뭇머뭇 거릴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